오, 성삼재네요, 여기가. 잘 보여? 와, 곰이 여기 앉아있어. 빨리 와. 오, 대단하군. 야, 아까보다 안개가 더 많다. 너무 이쁘지요.
근데 잘 안 보인다.
성삼재 휴게소입니다. 아, 여기 좋다. 곰돌이랑 찍을까? 앉아봐라, 연아.
곰돌이는 손가락이 네 개밖에 없어.
<laughs> 자, 지원이도 누나 옆에 앉아볼까?
통통해.
엄마도 옆에 서볼까요? 자, 아이, 지원아 하지마. 자, 엄마. 하나, 자, 예원이, 지원이 먼저. 하나, 둘. 엄마도. 지원이도 마스크 한번 벗어보자.
진짜 살아있나?
하나, 둘, 셋.
누구? 아, 진짜 살아있나? 뭐야?
됐다.
아니, 그냥.